새로운 강아지 용품 언박싱 리뷰 시작합니다. 배변패드, 덴탈껌, 목줄 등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볼 거예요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꼬까 강아지를 위한 특별한 배변패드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백 개입 대용량에 칠천팔백육십 원으로 쾌적한 배변 환경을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심사장 댕댕이 일회용 기저귀, 소형 수컷용 템피. 소중한 우리 댕댕이의 깔끔함을 책임져 줄게요. 편안함과 위생을 동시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펫봉봉 덴탈껌으로 건강한 치아 관리 시작하세요. 상쾌한 입냄새는 덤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반려동물의 귀털 관리를 위한 곡선형 겸자 가위가 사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섬세한 곡선 디자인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귀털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강아지에게 편안함과 스타일을 선물하세요. 마이플러피 제로칼라 목줄 퍼플 색상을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